성부 성자와 성령 영원히 영광 받으옵소서. 태초로 지금까지 또 길이 영원 무궁 성삼위일체 영광. 아멘. 지난 시간은 에베소서의 7가지 핵심 항목 중 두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한 가지는 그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교회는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거듭난 새 사람이다. 새 사람, 요 부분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로 교회가 무엇이냐? 교회는 새 사람이 자라서 무엇이 되는가? 그리스도의 신부가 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신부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할 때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이 배어 있어요. 하나님의 솜씨가 그 속에 있고, 그것을 우리가 알아내는 것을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의 창조를 놓고 그것을 찾아내는 것이, 그걸 일반 계시 혹은 자연 계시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우주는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시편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우주의 비밀이 곧 하나님이죠. 우주는 하나님을 나타내요. 그래서 하늘의 별과 땅과 우주의 만물을 보라. 거기에서 하나님 뜻과 솜씨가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사람에게만 허용한 것이 뭐냐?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이죠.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 거기 있기 때문에 학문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하고 의학이 발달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자연을 연구해가지고 예술을 누리고 있고 이런 것들이 아무리 오래 살아도 거북이가 실을 엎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뭐 학이 사람처럼 노래할 줄 알아요. 예쁘게 생겨도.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사람 구조만, 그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하나님 하셨단 말입니다. 근데 또 짐승하고 다른 특별한 구조로 만들었는데 100년도 못 살고 조금 이따 죽어버려. 실컷 배우고, 그렇죠? 뭐 좀 알만하면, 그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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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죠? 보약을 먹어도 가버려. 왜 그래요? 왜 이렇게 가장 혜택을 가장 많이 누리는 인간이라는 이 동물이, 그렇죠? 왜 그렇게 가버려요? 빨리 깨달아야지요. 예. 근데 우리는 복이 있는 게 뭐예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알고 그 길을 갈 수 있는 축복이 있다는 거죠. 예. 지식이나 모든 산물은요, 그 본질이 하나님을 아는 도구들이에요. 예. 하나님은 어떤 계시를 보여줘도 우리가 성장하지 못하면 알 수가 없어요. 다니엘이 장차 올 종말의 세계를 하나님이 보여줘요. 이게 이제 구약 계시록을 다니엘서라고 하는데, 다니엘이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바벨론에서는 바벨론 왕실 학교를 다녔던 사람 아닙니까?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BC 605년에 포로로 잡혀갔죠. 왕실 학교를 다니는데 얼마나 신앙심이 두터운지 우상 앞에 드린 제물을 먹지 않고 채소만 먹고, 고기를 먹지 않고 채소만 먹고 건강을 유지하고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왕실학교에 어느 누구보다 더 건강하게 해주셨고, 그들이 지혜와 지식, 총명이 이 왕실학교는 천재들이 다니는 곳이라고 보면 돼요. 그 왕궁대학에서 다니엘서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10배나 뛰어났다 그랬어요. 10배나 뛰어났어요. 대단하죠, 그죠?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것이 전부 자기가 똑똑하고 잘나서 그런 줄 알잖아요. 그래서 많은 이들이 배우고 익히고 갖추어갖고 죄를 짓다가 가버려. 칼을 만들고 총을 만들어갖고 사람 죽이다가 가고. 자, 그런데 오늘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이루느냐? 몸이 되게 하고 새 사람이 되게 하고. 그렇죠. 몸은 지난 시간에 그랬습니다. 자라야 되죠. 예. 각 구조로 뼈마디가 이어지고 각 기능이 회복되며 자라야 되는 거. 이게 건축이라고 말했습니다. 건축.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자라요? 그리스도의 신부가 돼. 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라 그랬죠. 예. 그래서 이 계시가 어디부터 시작되었느냐 하면은, 자, 창세기 2장 21절부터 22절에 보면은 우리는 아담에게서 하와가 나온 것을 봅니다. 누구에게서? 아담에게서 하와가 나왔어요. 아담의 무엇에서 나왔어요? 자, 그게 예표죠, 예표. 그리스도에게서 교회가 나왔다는 걸 가르쳐 주는 거죠. 예. 그리스도에게서 교회가 나왔다는 증거가, 교회는 예수의 살과 피로 양육을 받는 거예요. 이 성찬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찬. 그리고 교회를 이룰 때 예수님이 오셔갖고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성령을 불어넣었었어요. 성령으로 세워지는 거예요. 성령이 역사하지 않는다면 그건 종교단체의 모임밖에 안 돼요.
성령이 있어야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은 반드시 예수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 이름으로 있는 그곳에 나도 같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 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세우리다. 이것이 뭡니까? 자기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걸 말씀했죠. 자기 몸이 이 전 교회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창조되었을 때 하나님이 너 둘이가 합하여 한 몸이 되어라 이렇게 했어요. 예? 아담과 하와가 하나에서 둘로 나누었지만 사실은 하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교회도 똑같대요. 하와가 아담의 생명의 본성을 가지고 나왔어요. 아담의 생명으로 나왔단 말입니다. 하와가. 교회가 그리스도의 생명의 본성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배필이 돼야 되는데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교회를 향해서, 여러분과 나를 향해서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뭘 봅니까? 구약 속에 에덴 동산, 아담, 하와 이런 것들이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어떻게 성취되는가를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거듭났으면 구약을 열심히 공부해서 하나님의 설계도를 보는 거예요. 그냥 육신적인 부분이 살아온 것을 보는 게 아니고 아브라함, 다윗, 사무엘 여러 사람들이 하나님과 동행할 때 나타내는 하나님의 설계도. 범죄하고 배반하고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나 그 부분에 하나님을 나타내는 반짝이는 등불의 빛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과 나도, 여러분과 내가 365일 전부 주님과 동행해요. 삐빠빠 룰라 하다가 그저 뛰어하고 찾아오고 그러잖아. 세상 즐기다가도. 하나님 나라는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 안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는 여전히 육신의 삶을 살지만, 그렇죠? 예.
어떻게 해요? 세상 바로의 세력을 벗어나지는 못하고 우리 힘으로 못 벗어나요. 믿음이 아니면은 못 벗어나는 거예요. 자, 이제 세 번째 거 말씀드렸고, 이제 네 번째로 무엇이냐? 이렇게 읽어보고 갈까요? 2장, 에베소서 2장 19절 봅시다. 2장 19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그랬습니다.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먼저 자, 세 번째로 먼저 권속부터 먼저 할게요. 자, 이 무엇이 아니라고? 외인도 아니요. 그렇죠? 또 나그네도 아니다. 이렇게 지금 말하면서 시민이요 권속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것은 가족이란 말입니다. 예? 하나님의 권속의 구성원들이 누구냐? 하나님 집의 가족이에요. 여러분 집의 구성원들이 여러분 집의 가족이에요. 그래서 유대인 믿는 이들과 이방인 믿는 우리들이 모두가 하나님의 집의 구성원이에요. 구성원인데 하나님의 집의 구성원은 왜 가족이라고 했을까요? 하나님이? 여러분 잠을 자고, 그리고 먹고 입고, 안식을 누리는 모든 것이 가정에서 이루어져요. 예. 여러분이 여러분 집에 사는 행태로 남의 집에서 그리 할 수 있어요? 어떤 집에 보면 막 신랑이 홀랑 벗고 다니고 그러더라. 남의 그 대질수 자기 집이니까 가능한 거야. 자기 집이니까. 하나님 집의 구성원들은 이 말은 뭐냐면 왜 가족이라 했느냐? 생명과 누림의 문제가 가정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생명과 누림. 누림은 여러 가지 항목이 있죠. 예. 모든 믿는 이들은 하나님에게서, 하나님의 집 안에서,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집 안에서 태어나서 하나님의 집에 공급을 받고 그분의 풍성을 누리면서 자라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의 집의 가족이 되는 거예요.
가족이 아닌 자가 그 집안에 어떤 것을 함부로 가져가거나 먹거나 사용할 수 없어요. 예. 우리 집사님 집에 외부 사람이 들어와서 냉장고 뒤벼갖고 막 내먹고 그러면 돼요? 신랑이니까 봐주지, 그제? 예. 똑같아요. 내 가족들이 그렇게 하면 아무 죄가 안 되는 거예요. 남이 하면 그게 죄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족의 구성이니까 희한해요. 자, 그 집에 아들이나 딸이 엄마 지갑이나 아빠 포켓에서 1,000원짜리나 10,000원짜리 돈을 훔쳐가지고, 옛날에 보면요, 예? 그때는 과자가 귀하고 아이스크림이 귀하고 그럴 때 아닙니까? 그걸 사 먹었다고 가정합시다. 그럼 부모가 알고 경찰에 고발해요? 안 해요. 자기 가족이니까요. 근데 남이 그러면 그런 신고 들어서, 그죠? 범죄가 되는 거야. 무슨 의미가 잘 이해해 주세요. 가족의 특권이 그리 크다니까? 가족의 특권, 하나님 백성의 누림. 이거는 가족, 그러니까 교회가 바로 거기라는 거예요. 그 근속의 자랑. 그러니까 보면은, 아따, 진짜 다 고발해가지고 경찰에 잡아넣어버리고 싶어도 같은 믿는 사람이니까 훈계로서, 회개하고 바로 서라. 앞으로 그러면 안 된다. 이렇게 타이르고 훈계하잖아요. 하나님의 권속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바로 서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또 말씀이 이제 무엇이냐 하면은 여기에 시민이란 말이 나오죠. 그죠? 예, 동일한 시민이요 그랬어요. 시민이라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킹덤이라, 킹덤. 왕국이라 불러. 왕국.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이면서 또 하나님의 왕국의 시민이라. 우리가 시민권을 갖고 있으니까 혜택이 많잖아요. 시민권 갖고 있으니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와가지고 마음대로 애들 학교 보내고, 뭐 보험, 뭐 타고 뭐 그럴 수 없잖아요. 외국인들은 혜택이 안 되잖아요.
우리는 시민이니까 시민의 혜택을 보는 거죠. 그래서 시민은 급할 때 119 하나님께 부르짖고 구하고 찾고 하는 것들이 어떻게요? 자격이 되는 거예요. 시민으로서의 자격이 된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모든 믿는 이들은 하나님 왕국 안에서 시민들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은 천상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라. 성령의 인침을 받았다는 것은 천상의 시민권을 가졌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시민권을 가진 자는 시민권의 권위를 행사할 수가 있어요. 이 땅에 시민권을 갖고 있어도 그래요. 우리 교회 몇 번 왔던 그 친구 목사님, 그냥, 모세라고 부르는데, 그는 한국에 태어나고 한국에 좀 있었지만 사실은 미국에서 오래 살아가고 미국 시민권을 갖고 있어요. 미국 시민권을 갖고 뭐 하는지 아세요? 매주 지금도 북한에 들락날락 들락날락 할 정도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된지 잘 모르겠네. 예. 그래서 한국 올 때마다 연락을 하고 만나고 이렇게 하잖아. 저는 여기 와서 한 두 번 간증했죠. 예. 미국 선교단체로부터 지원을 받기 때문에, 예? 중국에서 목장을 하고 빵공장을 만들고 이런 걸 해가지고 소도 북한에 갖다 주고 우유도 갖다 주고 빵도 갖다 주고. 훈춘이라는 곳 알지요? 그 훈춘에 보면 북한으로 들어가는 다리가 있어요. 응. 나도 한 두 번 지나갔는데 북한은 안 들어갔지만 그 옆으로. 그러니까 한국 남한 사람이었다고 하면 잡히는 거야. 그런데 미국 사람으로 돼 있잖아. 그런데 북한에 자꾸 뭐 갖다 주니까 뭐 잡아. 그런데 북한에서 유일하게 이 사람만 십자가 목에 딱 걸고 다녀. <laughs> 북한 주민들은 말은 안 하지만 다 아는 거죠. 예. 그만큼 뭐예요? 그게 북한에 있는 그 지역의 간부들이 아니 자기가 아는 거야.
그 우유 요리통 한 우유 싣고 다니는 차 있잖아. 그거 타고 이제 가면은 거기 뭐 몇 명 먹인다 하던가 뭐 4,000명인가 8,000명인가 먹인대. 한 통 싣고 간다면 그 우유를 받아갖고 배달해주고, 살짝 찍은 사진들도 <laughs> 보여주고 그러는데, 그거 하면 그 사람이 걸리잖아. 그죠? 예. 어쨌든 간에, 이렇게 미국 시민권이 그렇게 효과가 있는지 몰랐어요. 중국 사람들보다 더 효과가 있어. 중국 사람도 대단한 권력을 갖고 있지만은, 그 당시는 그랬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 갖고 있었죠? 로마 시민권 갖고 있었어. 복음 전하다가 잡혀갖고, 두들겨 맞았어. 다음날 또 재판을 받는데, 바울이 이렇게 하면 그때 시민권 사용을 한번 해요. 야, 로마 사람인 나를 죄도 신문하지 않고 이렇게, 벌을 주느냐? 그 한마디가 백부장이 아닌 천부장이 벌벌 떨었어. 헉? 그러면서 당신이 로마 시민이요? <coughs> 나는 많은 돈을 주고 시민권을 샀는데 나는 조상 때부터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을요 살리려고, 한 사람을 살리려고, 그죠? 일개 중대 있죠? 중대 병력을 보내갖고, 예루살렘에서 가이사랴까지 군대가 호위해가지고 해준 그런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만큼 시민권의 권위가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죠. 가이사랴에 있다가 헤롯 왕이 있어요. 헤롯 안티파스하고 이렇게 유대 총독하고 유대 왕이 가이사랴에 딱 모였어요. 모여갖고 사도 바울을 만나요. 그 이야기를 딱 들어보더만은 죄도 없네. 근데 바울은 아니다. 나는 황제에게 항소했다. 황제에게 항소하면요, 유대 왕도 총독도 더 이상 간섭을 못해요. 로마 시민권을 갖고 나 황제한테 가서 재판 받겠어. 총독, 왕, 너희들한테 안 받아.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뭘 했어요?
우리가 이제 재판할 필요가 없지만 죄도 없는데 우리가 재판해도 이 사람은 죄가 없다고 이제 그렇게 그게 헤롯 왕이 한 거예요. 헤롯 왕이 그런 말을 했어요. 그 정도로 로마 시민권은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까지도 나한테는 배설물이야. 그거 중요한 게 아니야. 나는 하늘의 시민권 가지고 있어. 여러분 그런 자부심 갖고 사세요. 영생하는 나라 하늘의 시민권. 아멘. 예. 그래서 이 하늘의 시민권은요, 요한복음 3장 5절 말씀처럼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성령으로 난 자가 하늘의 시민권을 갖는 거예요. 교회 생활 안에 우리는 하나님 왕국 안에 살고 있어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지만 그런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로마서 14장 17절을 한번 볼까요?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한번 봅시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우리 신앙생활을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 두게 되면 목적이 틀려요. 예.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내 생명이 누리고 깨달아 가야 돼요. 그게 성장이야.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은. 자, 18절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아멘. 19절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하나님 나라는 무엇으로 성장하느냐? 모든 이에게 덕을 세우는 게 진리 안에서 생명이 자라 덕을 세워야 돼. 이 덕을 세울 때 너의 착한 행실로 믿지 않은 자들이 돌이킬 수 있어요. 근데 나는 주를 믿습니다 하고 거짓말하고, 나는 주를 믿어요 신경질내고 욕하고, 나는 하나님 백성이요 하고 도둑질하고 그러면 돼요? 그럼 복음을 가리게 되겠죠? 예. 어쨌든 오늘 몇 가지 했습니까? 예? 자, 첫째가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렇죠? 둘째가 교회는 새 사람이다. 셋째는 교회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가족이다. 하나님 가족의 구성원이죠. 넷째는 교회가 하나님의 왕국이다. 오늘 몇 가지 했어요? 예, 그렇죠. 오늘까지 네 가지 했죠. 예, 내일은 이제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개를 말씀했으니까. 오늘도 진리를 깨우치는 여러분들, 여러분의 영혼